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작과 파닉스 시간이에요. 오늘은 입술 소리 b, b를 할 거예요. 양 입술을 붙였다가 부드럽게 b, 그림 보세요. B, 요 두 입술이 이렇게 붙어야 돼요. B, b. 그냥 브 하지 마시고 b, b. 자, 첫 단어는 b, o, t, boat. 써볼까요? B, B, O, O, A가 만나서 O 발음이 돼요. Boat, boat. 지우면서 B, O, A, O, T. 자, 여기 두 단어가 만나서 O, U 된다 그랬어요. Boat, boat. 작은 배죠?
Boat, boat, boat.
다음은 B, I, K, bike. 써볼까요? B, I, K, bike. 이 E는 소리가 나지 않죠? Bike. 지우면서 B, I, K. 소리 안 나요? K, bike. 자전거.
Bike, bike, bike.
다음은 B, U, K, book. 쓸까요? B, 자, B, O, O, K, book. 자, 여기 E, U, O는 U 하고 길게 나는 게 아니라 으처럼 book. 자, book, 책. 지우면서 B, O, O, K, book, 책.
Book, book, book.
다음은 B, A, T, bat, 방망이 또는 박쥐. 배트맨 있죠? Batman 그러죠? 한번 써볼까요? B, E, T, bat. 지우면서 B, 에, T, bat. 방망이, 박쥐.
Bat, bat, bat.
다음 글자 B, 에, G, bag, 가방. 자, 써봅시다. 자, B, 에, G, bag, 가방. 요 N은 어떻게 발음한다고요? 에 하고 입을 조금 벌리고 쭉 옆을 찢어보세요. Bag, 가방.
Bag, bag, bag.
자, 오늘은 어제 배웠던 프 하고 b, 프, b 둘 다 양 입술이 딱 붙었다가 터지면서 공기 흐름이 딱 중간 프, b. 네, 브는 소리를 살짝 울리죠. 유성음, 프는 유성음, 프, 브. 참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